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고 제일 중요한 우리 집안의 거실, 가족들이 이렇게 다 모여서 중대사를 논하죠. 그 거실에 대한 풍수를 말씀드리려고. 자, 귀담아 들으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과제하시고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예로부터 거실에는 온 가족이 다 모여서 담소도 나누고, 그다음에 어떤 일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가족 간의 그런 앞으로의 그런 의논도 하는 그런 장소가 바로 거실이거든요. 이 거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실을 어떻게 인테리어를 했냐에 따라서 풍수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풍수냐, <laughs> 위로 올라가는 풍수냐. 자, 이왕이면 우리가 기운을 상승시켜주는 그런 풍수 인테리어를 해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좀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환한 거실, 여기는 벽을 핑크나 아니면 화이트 톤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핑크색의 기운이 우리를 좀 이렇게 안정도 시켜주고 모든 힘을 주는 그런 색상이거든요. 반대로 이렇게 어두운 거실이 있어요. 이런 거실을 옛날엔 뭐 중후하게 한다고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요즘 시대에는 안 맞아. 왜 안 맞냐면 부모 자식 간에 요즘은 친구처럼 지내잖아요. 이런 거실을 한 집은 아빠가 너무 가부장적이에요. 그러니까 지시를 하겠죠. 너 숙제했어? 학원 가니까 왜 안 가? 쉽게 말해서 아이들이 받아들일 때는 내가 돈 벌어와서 이렇게 하는데 너 왜 내 말 안 들어? 이렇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실을 하면 가족 간의 화합이 잘 안 돼요. 거실은 환하게. 거실에 우리가 TV 같은 거 필수적으로 다 있죠. 요즘은 어린아이들 키우는 집은 TV 없는 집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TV를 놓을 거면 TV는 동쪽에 놓으세요. 소리가 나는 물건. TV나 뭐 다른 거는 종이나 이런 거는 동쪽으로 놓으시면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통 이제 거실 같은데 우리가 액자 같은 거 걸어두죠. 그런 액자를 걸어둘 때는 여러분 이런 그림 많이 보셨죠? 이렇게 입체적인 액자. 우리가 예로부터 해바라기, 노란 해바라기는 우리 집을 풍요롭게 해준다는 그런 그 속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속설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풍수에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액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다 어떤 액자를 하나 놓고 싶다라고 하면 거실에는 이런 액자를 놓으셔야 돼요.
집안에 어항을 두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뭐 어항을 두면 보기에도 좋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습기 역할도 해줘서 집안이 건조하지 않고 참 좋은데요. 이왕 어항을 두실 거면 어항에 금붕어를 키우셔야죠. 그쵸? 돈이 막 들어오게. 내년에 또 금돼지 해잖아요. 황금돼지. 자, 우리가 황금붕어를 좀 키우고 싶은데 집안에는 여러분 황금붕어를 어항에 넣을 때 9마리를 넣으셔야 돼요. 이 9마리의 9라는 집안의 숫자가 내 기운을 상생시켜줍니다. 그런데 9마리가 좋대 이러고 가게 하시는 분이 가게에다 딱 9마리 갖다 놓으시면 안 돼요. 가게 하시는 분은 어항에 8마리를 놓으셔야 돼요. 제가 그건 잠깐 팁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가게 할 때 제가 다시 자세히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항을 놓는 방향도 좀 중요하거든요. 집에서 동쪽 부분에 놓으세요. 어항은. 왜냐면 서쪽이나 남쪽은 안 좋아요. 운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하는 일이 좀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항은 동쪽 기억하시고, 또 소리가 나는 물건 TV 동쪽. 그럼 뭐예요? TV하고 어항이 나란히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집안에 좀 행운을 갖고 오기 위해서 외국에 나가면 이런 선물 하나씩 해오잖아요. 코끼리 뭐 이런 거 하나씩 해오는데 올빼미도 되게 집안의 기운을 상생시켜요. 그런데 올빼미가 한 가지 흠이 있어요. 올빼미를 갖다 놓으면 밤에 잠이 안 와. 근데 딱 하나, 밤을 새워서 작업을 하시거나 집에서 그냥 일을 하시는 분 있죠. 밤새워서 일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은 올빼미 갖다 놓으면 좋아요. 밤에 잠이 안 와요. 근데 저처럼 잠 많은 사람은 올빼미 갖다 놓으면 갖다 놓거나 말거나 저는 잘 거예요 아마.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코끼리 많이 갖다 놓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제가 황금, 내년에 황금 돼지띠라서 황금 코끼리를 좀 구해왔어요. 이거 어렵게 구해온 거예요. 근데 요런 코끼리를 놓을 때는 보통 이렇게 쌍으로 부부 쌍을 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애기랑 같이 이렇게 세 마리를 놓는 게 가정의 화목을 위한 그런 징조로 받아들여지거든요. 풍수적으로도 좋습니다. 근데 이런 세 마리를 놓는데 코끼리가 육지하고 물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물에도 들어갔다가 땅에도 있다가 하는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코끼리만 놓으면 애들이 목말라요. 옆에 이렇게 예쁜 수반을 같이 갖다 놓으시면 얘네가 물도 먹어가면서 집안을 잘 지켜줍니다. 요거는 풍수 인테리어에서 기본이에요. 이거 다른 데는 코끼리 2마리 갖다 놓으세요, 3마리 갖다 놓으세요. 뭐 이 말만 하고 말 거예요. 그쵸? 이거 수반 갖다 놓으라는 사람 있나요? 없을걸요? 얘네들하고 찰떡궁합이에요. 꼭 같이 놓으셔야 돼요. 아셨죠? 거실에 보통 소파를 다 놓죠. 어느 집이나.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 소파가 지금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대문을 딱 들어오면 정면으로 보이는 소파 아니에요. 그렇죠? 소파는 집에 현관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소파가 등이 보이면 안 돼요. 정면으로 보여야 됩니다. 정면으로 보여서 바깥에서 힘들게 일하고 들어온, 힘들게 공부하고 들어온 사람을 앉아있던 가족들이 반겨주는 거예요. 아, 여보 오늘 당신 고생했어요. 돈 버시느라고. 아, 고생했어. 우리 아들, 우리 딸 공부하느라고 고생했어. 이렇게 정겨운 얼굴을 보여줘야만 그 집안에 항상 화목하고 운이 상생하게 되거든요. 등을 딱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어, 왔어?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들어오다가 기분이 확 나빠지잖아요. 집안에 운을 좌우하는 건 우리의 그 말 한마디예요. 가족 간의 말 한마디. 어, 왔어? 이거 하고, 아우, 당신 오늘 수고했어요. 힘들었지? 이거 하고는 천지 차이잖아요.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곱다. 아시죠? 우리가 지금 풍수 인테리어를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뭐예요? 하나예요. 자, 화목한 가정. 그쵸? 화목한 가정이 없으면 화목한 국가도 없습니다. 너무 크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우선 집안이 잘 되고 평안해야 나가서 일도 잘 되는 거고 모든 나라의 살림도 평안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각자 위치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풍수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돈 들어와라 돈 들어와라 돈 돈 이것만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족 간의 많은 대화와 그리고 사랑의 눈빛, 서로를 쳐다보는, 그리고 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가족 간에 아우 필요하고 행복하고 이러는 게 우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집안의 행복이 모든 우주의 중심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행복하고 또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거실 풍수 인테리어를 팁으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 되십시오.